K사이클 경륜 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, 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. 책임선두 사 번 김범준 선수, 사 번의 김범준 선수 뒤쪽 이 번 윤승규 선수와 오 번 손진철 선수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오 번 뒤쪽 삼 번의 이수원 선수, 이어서 육 번의 김준일 선수 뒤쪽으로는 칠 번의 김현우 선수 바깥쪽 일 번 류근철 선수입니다. 외선타는 삼 번의 이수원 선수, 삼 번의 이수원 선수가 사 번 김범준을 넘어서 선두가 됐고 바깥쪽에 육 번의 김준일 선수도 올라왔습니다. 육 번의 김준일 선수가 자리 잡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러자 크게 돌아나선 일 번의 류근철 선수, 삼 번의 이수원 선수 앞쪽에 위치, 이어서 칠 번의 김현우 선수도 올라옵니다. 칠 번의 김현우 선수 일 번의 류근철 선수에게 선두 자리 요구합니다. 하지만 일 번의 류근철 선수가 선두 내주지 않습니다. 계속해서 자신의 자리 지켜냅니다. 그러자 칠 번의 김현우 선수가 약간의 반응을 보입니다. 일 번의 류근철 선수가 끝까지 지켜내고 있고 뒤쪽에 사 번 김범준 선수입니다. 그리고 오 번 손진철 선수까지 일 번과 칠 번, 칠 번과 일 번의 신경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뒤쪽에는 사 번과 오 번입니다. 이번에 류근철 선수는 어제 경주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이 착을 기록했고 앞에, 앞쪽에 있는 칠 번의 김현우 선수는 역시 긴거리 승부로 삼 착 기록했습니다. 칠 번이 자리 잡자 육 번의 김준일 선수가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육 번의 김준일 선수가 칠 번 뒷자리로 들어갑니다. 칠 번과 육 번이 그 뒤쪽, 이어서 일 번, 이 번, 오 번 선수들이 그 뒤쪽에서 이제 경주를 펼쳐갑니다. 칠 번의 김현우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는 육 번의 김준일, 육 번의 김준일 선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견제하고 있습니다. 선두 유던 트랙 벗어났고 앞선에는 두 선수 칠 번과 육 번, 그리고 일 번, 이 번, 바깥쪽 사 번 김범준입니다. 사 번의 김범준이 바깥쪽에서 속도를 냅니다. 그리고 뒤쪽에는 육 번, 앞에는 칠 번입니다. 육 번의 김준일이 앞으로 나왔고 뒤쪽에 사 번 김범준이 따라갑니다. 하지만 칠 번의 김현우가 막아내고 있습니다. 뒤쪽에는 삼 번의 이수원, 육 번, 칠 번, 사 번, 그리고 일 번과 삼 번입니다. 육 번, 칠 번, 사 번, 그리고 일 번과 삼 번, 육 번과 칠 번, 육 번, 칠 번, 육 번과 칠 번의 대결, 바깥쪽 일 번까지 육 번, 일 번, 칠 번입니다. 치열한 몸싸움이 펼쳐진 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입니다. 광명 우수급 제십 경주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